4월 20일입니다. 내 양떼를 먹여라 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에서 일곱 제자들과 함께 아침 식사를 마치신 후에 베드로와 1대1로 대화를 하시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라고 질문하셨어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라고 부르신 것은 처음 안드레가 베드로를 예수님께 데려왔을 때, 그때 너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로구나 하면서 부르셨던 것이 기억납니다. 그때와 같은 겸손한 마음으로 베드로가 변한 것을 보시면서 애정어린 마음으로 그렇게 불러주신 것이죠. 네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사랑한 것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베드로는 평소에 다른 제자들보다 자기가 더 뛰어난 충성을 예수님께 하겠다 그렇게 말해왔었죠. 모두가 걸려 넘어질지라도 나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호언장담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표현으로 질문을 하셨는데 베드로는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렇게 대답을 해요. 이제 베드로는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었지만은 그는 마음의 중심에 예수님에 대한 애정과 열심을 계속해서 갖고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내 어린 양을 먹여라. 어린 양이라고 하는 것은 베드로가 돌봐야 될 그런 믿음의 가족들이죠. 크리스찬들을 말하죠. 그들은 매우 나약하고 자기들 방어하는 능력조차 없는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돌보아야 할 책임이 베드로에게 있다는 것을 말해요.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사랑을 쏟아부어야 될지를 예수님은 다 아시고 내 어린 양떼를 먹여라 그렇게 당부를 하셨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번에는 아주 간단하게 그렇게 질문하셨습니다. 베드로는 같은 대답을 했죠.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또 내 양을 쳐라 그랬어요. 세 번째 이제 물으십니다. 이번에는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 베드로는 같은 질문을 세 번씩이나 하시는 예수님 때문에 불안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아마도 베드로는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부인했기 때문에 일부러 예수님이 같은 질문을 세 번이나 하신 것으로 생각이 되어서 그렇다고 해서 부인했었지만은 예수님께 대한 사랑과 존경의 마음은 변함이 없었기 때문에 정말 그는 겸손한 마음으로 그렇게 대답을 한 것이죠. 예수님은 사람의 마음속을 꿰뚫어 보시니까 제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줄을 아실 것입니다. 그렇게 겸손하게 대답을 했어요. 그땐 또 내 양떼를 먹여라 라고 이렇게 또 지시를 하시죠. 자, 예수님은 베드로의 사랑을 세 번씩이나 확인하셨고 또 그에게 동일한 사명을 세 번 반복해서 주셨어요. 이것은 이제 앞으로 이제 베드로가 교회의 지도권을 다시 회복해 주실 것을 약속하신 것이고, 베드로의 권위는 교회 내부에서 이제 앞으로 교회를 이렇게 잘 인도할, 책임지는 그런 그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자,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말한다 라고 하면서 이제 베드로에게 아주 심각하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띠고 네가 가고 싶은 곳을 다녔으나 네가 늙어서는 남들이 네 팔을 벌릴 것이고 너를 묶어서 내가 바라지 않는 곳으로 너를 끌고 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그가 더 이상 자기의 삶을 자기 마음대로 살 수 없고 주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소명, 그것을 거역할 수 없는 삶을 살게 된 것을 말하죠. 그런데 또 하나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그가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가를 암시한 것이죠. 그러니까 순교할 것을 미리 암시한 것이, 예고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다시 베드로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하면서 그를 데리고 이제 앞으로 가셨습니다. 베드로는 이제 사도의 직분을 아주 확실하게 감당하게 된 것이죠. 그것은 자신의 힘으로가 아니라 예수님 주시는 능력으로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가능했던 것이죠. 그는 순교에 이르기까지 자신을 전적으로 부인하고 철저하게 복종하는 삶을 살았어요. 베드로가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체포되어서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린 채로 처형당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베드로는 이제 예수를 위해서라면 목숨을 바치겠다고 하며 칼을 들었었습니다만, 이제는 예수님께서 주신 소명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처럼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복음은 이렇게 힘센 정복자에 의해서가 아니라 고난받는 증인을 통해서 전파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데 요한이 뒤따라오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여쭙습니다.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은 사도 요한을 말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순교에 대한 예언적인 말씀을 들은 터라 요한도 자기와 같이 순교할 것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를 책망하십니다.
내가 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기를 내가 바란다고 한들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는 나를 따라오너라. 그렇게 아주 엄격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마음을 읽으셨어요. 그의 생각과 전혀 다른 답변을 하신 것이죠. 요한은 순교당하지 않을 수 있다. 않을 수도 있다. 심지어 내가 재림할 때까지 요한을 살아있게 내가 바란다 한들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아무런 상관이 없지 않느냐? 그렇게 이제 아주 쌀쌀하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사명받은 자에게 요구되는 것은 예수님과의 직접적인 관계이지 타인의 문제에 무슨 관심을 갖느냐가 아니에요. 너는 나를 따라오너라. 너는 다만 너의 사명에 충실해라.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이 믿는 사람들 사이에서 퍼져나가서 그 제자 요한은 죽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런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의 답변이 상당히 오해되어 퍼져나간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가 죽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다. 내가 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기를 내가 바란다고 한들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고 말씀하신 것뿐이래요. 사도 요한이 이제 설명을 달았어요. 자, 그래서 오늘 여기서 알 수 있는 각자의 소명은 비교의 대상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순교의 부르심을 받았지만 요한은 오래오래 살면서 핍박은 많이 받고 죽을 고비도 넘겼습니다만 순교하진 않고 요한복음, 요한 1, 2, 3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하는 일을 그가 자기의 소명으로 받았던 것입니다. 소명이 다를 뿐 거기에 우열은 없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각자에게 주어진 그 은사로 각자가 맡은 일을 하는 것, 그것은 아무런 우열이 없이 모두가 귀하고 복된 일인 것입니다. 다른 성도와 비교하지 말고 내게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주님의 일에 충성을 다하시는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